안성재도 반했다. 수지, 실물 어떻길래 할 말 없어져 감탄. 셰프 안성재가 배우 수지의 실물을 보고 감탄했다. 유튜브 채널 셰프 안성재에는 술을 부르는 수지표 감바스 술안주 레시피 엘 안성재거덕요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안성재는 수지와 인사를 나눈 뒤 이렇게 가까이서 뵈니까 정말 할 말이 없어진다고 감탄했다. 이어 TV에서 보면서 너무 매력적이시고 가수 활동하실 때도 TV로 뵀는데 이렇게 옆에 서니까 감회가 새롭다고 전했다. 수지도 흑백요리사 정말 재밌게 봤다. 또 질문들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온 것도 봤다며 화답했다. 그는 너무 인간적인, 우시는 것도 봤다. 인간적으로 멋지신 분이구나 해서 꼭 여기에 나오고 싶었다고 말했다. 한편 수지는 오는 3일 공개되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다 이루어질지니에 출연한다. 이 시리즈는 김은숙 작가의 신작으로 수지와 김우빈, 안은진, 노상현, 고규필, 이주영 등이 출연한다.